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한때 세계의 바다를 지배했던 영국 해군이 그야말로 종이호랑이가 되어가고 있다는 조롱을 받고 있습니다. 북해에서 러시아 전략 원자력 잠수함 견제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영국 공격원자력 잠수함의 전력이 단 한 척도 가동되지 못하는 상태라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현재 영국 공격원자력 잠수함 6척은 모두 수리를 위해 전량 입고 상태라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단 한 척도 작전에 투입되지 못하고 있고 이를 위해 영국의 수중작전은 중단된 상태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6척 모두가 수리 중일 수가 있는지, 이게 세계 최강 해군을 운용하던 국가 영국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인지 충격적인 소식인데요. 대체 영국 해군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궁금해집니다. 한편 80조에 달하는 캐나다 잠수함 수주전에서 한국과 일본이 경쟁하는 가운데 한국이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요. 반면 한국으로부터 기술 유출을 했다는 의혹을 샀던 대만 잠수함은 시험 테스트에서 70여 개나 기준 미달 항목이 발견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대만에서는 막대한 돈을 들여 해외 기술로 만든 잠수함이 돈만 바가지로 쓰고 제대로 실전 배치하는데 어려움이 생기는 것이 아닌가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한국이 자체 개발한 잠수함을 속속 전투 배치하고 있는 것과 너무나도 대조적인 상황이 대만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기술을 유출했다는 의혹까지 받았던 대만의 잠수함, 대체 어떻게 만들었길래 70여 개나 되는 항목에서 문제가 발생한 것인지, 또 영국 해군은 왜 공격원자력 잠수함을 한 척도 작전에 투입하지 못하고 있는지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영국의 공격원자력 잠수함 6척이 모두 수리에 들어가 한 척도 공격에 활용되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심지어 아스튜트급 잠수함의 경우 최장 749일째 수리 중이며 언제 수리가 완료될지 기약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749일이면 2년이 지나 3년째로 접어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5척의 잠수함들도 대부분 300일 이상 수리 중이라고 합니다. 영국 잠수함의 상황이 이렇게 처참하게 된 이유는 조선소의 유지보수를 위한 인프라 부족과 예산 부족으로 잠수함 수리를 제때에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된 것은 팬데믹 이후 조선소 유지비용과 잠수함 보수 유지비용이 급등하면서 수상함에 이어 잠수함까지도 한번 수리를 받으러 도크에 들어가면 1년이 넘도록 수리가 끝나지 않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무리 전쟁 상황이 아니라도 그렇지 영국 원자력 잠수함의 상황은 이것이 과연 세계바다를 지배했던 영국의 상황이 맞는 것인지 눈을 씻고 다시 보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 같은 일은 한국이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최근 한국은 미 해군의 유지보수 즉 MRO를 수주한 데 이어 인도에서도 한국의 군함 건조 요청이 들어오는 상황입니다. 이를 지켜보는 일본 네티즌들은 뛰는 한국, 뒤로 가는 일본이라며 속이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일본 밀리터리 매니아들 중 상당수는 일본도 못하고 있는 미 해군 전투함 MRO를 한국이 따낸다고 그렇게 될 리가 없다고 예상했지만 한국은 보기 좋게 미 해군 전투함 MRO를 따냈습니다. 그러자 일본의 군사전문 블로그 항공만능론 GF에 게재된 뉴스에는 일본 네티즌들의 절망과 실망이 한데 모여 있었습니다. 많은 수의 일본 밀리터리 매니아들이 조선 수주 물량에서 중국이나 한국이 앞서지는 모르지만 기술력만큼은 일본이 제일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한국 한화오션이 미 해군 소속 4만 톤급 보급함에 대한 유지보수 계약을 따냈다는 소식을 접하고 충격에 휩싸인 모습이었는데요. 특히 이번 한화오션의 계약은 최근 한화오션이 인수한 미국 내 필리 조선소가 아닌 한화오션 소유 거제조선소에서 이루어진다는 점에서 미국이 얼마나 신뢰하는가를 보여줘 일본 밀리터리 매니아들에게 더욱 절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일본 매체에 올라온 댓글들을 보면 16표 획득, 한국 조선업의 화려한 약진은 정말 대단하다. 이와는 정반대로 일본의 조선업은 이대로 국력과 함께 쇠퇴일로 할 것을 생각하니 기분이 암담해진다. 일본은 계속 후퇴 중이다. 이렇게 절망하는 댓글이 있는가 하면 한국 조선업이 덤핑으로 세계의 눈총을 받고 있는 거 알고 하는 이야기냐. 일본 조선업계는 여유 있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충분히 존재감을 뽐내고 있다. 일본 조선업을 까고 싶으면 제대로 알아보고 까라. 이렇게 일본을 옹호하는 댓글도 있었지만 이 댓글은 곧 이런 댓글에 묻혔습니다. 전세계 조선 수주분에서 불과 11%만 차지하고 있는 상황인데 일본 조선업계가 존재감을 뽐내고 있다라는 표현은 맞지 않다. 한국을 통해 배우고 어떻게 하면 일본의 산업을 다시 강화할 수 있을지를 건설적으로 논의해야 한다는 주장에 동의한다. 실제로 일본이 좋은 상황에 있었다면 한국의 발전이 그다지 신경 쓰이지 않겠지만 현실은 다르기 때문이다. 한국을 계속 무시하고 폄하하는 사람들은 현실을 인정할 수 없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든다. 이렇게 한국이 미 해군의 MRO를 수주했다는 소식은 한국 옹호 찬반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일본 밀리터리 매니아들에게 커다란 화제를 불러 모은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인도까지도 한국의 군함 건조 요청을 해오고 있습니다. 최근 인도는 자국 조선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대한민국에게 적극적인 투자를 요청했습니다. 인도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 민간 선박 건조뿐만 아니라 군함과 잠수함 건조까지도 확장한다는 계획이어서 중국을 뛰어넘는 경쟁자로 빠르게 성장한다는 계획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중국이 군함과 항공을 동시에 확장하며 위협하자 인도가 중국의 패권에 도전하기 위해서 한국의 힘을 빌어 자국 조선업을 적극 육성하기로 결정한 것인데요. 인도 군함과 잠수함 건조 수주에는 한국에서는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이, 일본에서는 가와사키 중공업과 미쓰비시가 물망에 오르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80조 규모의 캐나다 잠수함 수주에서도 한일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9조 원대 호주 호위함 프로젝트에 이어 80조 원대 캐나다 순찰 잠수함 프로젝트도 한국과 일본 조선사 대결로 좁혀질 가능성이 큰 것으로 분석되면서 한화오션은 일본 연합팀과 대결, 총력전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방산업계에서는 장시간 잠항이 가능한 3,000톤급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한국과 일본을 이번 프로젝트 수주의 유력 후보로 꼽고 있는데요. 한편 호주 정부의 9조 원대 호위함 건조 프로젝트 수주는 사실상 HD현대중공업과 일본 미쓰비시중공업의 대결로 좁혀지고 있어 한국은 일본과 전 세계에서 잠수함 수주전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때 순조롭게 진행되는 줄만 알았던 대만의 잠수함 배치가 커다란 암초를 만나 대만 국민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최근 대만 밀리터리 매체들은 대만이 야심차게 만들었다고 홍보했던 잠수함 하이쿤의 전투 배치 시기가 4년 이상 늦춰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도해 대만 국민들의 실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2029년에야 하이쿤 잠수함에 대한 모든 시험 검증이 완료될 것이라는 보도가 나온 것인데요. 그렇다면 앞으로도 시험 항해를 더하고 성능을 보정하기 위해서 막대한 세금이 들어간다는 것을 의미해 국민들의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작년 하반기만 해도 대만은 하이쿤 잠수함이 항만 시험을 완료하고 해상 시험을 진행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4년이나 실전 배치 시기를 늦춘 것일까요? 초기 테스트 과정에서 70여 개 항목에서 문제가 있다는 것이 드러났고 다시 수정과 보완 조치를 취한 이후에나 해상시험이 가능하다는 결론이 났기 때문입니다. 항만시험 이후에는 해상시험, 해상시험 이후에는 수중시험을 거쳐야 하는데 이 모든 테스트를 다 통과하려면 빨라야 2029년이 되어야 한다는 결론이 나온 겁니다. 반면 대한민국은 진수식 이후에 1년 반이면 해군이 수상주행하고 수중잠수와 최대 심도잠수 무장시험 등 다양한 시험을 진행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만 언론들은 한국의 이런 기술력을 보도하면서 시험 과정만 4년이 걸려야 한다는데 엄청난 실망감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4년 동안 제대로 된 시험 과정이 진행될 수 있느냐입니다. 잘못하면 설계와 시스템 고장 문제로 다시 조선소에 들어가 수리를 해야 할 수도 있어 대만 내부에서도 하이쿤 잠수함의 시험 평가 작업에 상당히 긴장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미국에서 시험 평가를 위해 도입한 기뢰를 제때에 사용하지 못해 투입된 돈만 허공에 날아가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요. 심지어 잠수함 평가를 위해 해외에서 기술자들이 대만에 입국했지만 대만 잠수함 건조팀이 시험 평가를 위해 제출해야 할 자료들을 제때에 제출하지 못하면서 외국 기술자들의 시험 평가가 거부된 것으로 알려져 국제적인 망신까지 당하고 말았습니다. 외국 기술자들이 본국으로 다시 귀국하면서 이에 따른 예산만 허비할 꼴이 된 것인데요. 미 최대 방산업체인 L3해리스사에서 개발된 잠망경을 도입해 하이쿤에 적용했지만 잠망경에 전류를 공급하는 시스템 가동 전류가 너무 높다는 지적이 제기됐고 L3사에서 파견한 기술자들이 평가를 중단할 정도로 사람을 감전시킬 정도의 위험 수준까지 전류가 높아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대만은 해외에서 핵심 부품을 들여와 대만 기술자들이 기술자료를 참고해서 잠수함에 통합했습니다. 하지만 전류가 높게 가동하는 것이 확인되었고 이 원인을 밝히는 데에만 상당한 시일이 소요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더 큰 문제는 잠망경보다도 잠수함의 무기 시스템이 제대로 설치되었는가 하는 점입니다. 이것도 역시 핵심 부품을 중산과학원이 기술 자료를 보고 설치했고 잠망경처럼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커 만일 무기 시스템에서 오류가 발생하면 문제는 더욱 커질 수 있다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은 그렇게 쉽게 하는 일을 대만은 이토록 어렵게 진행하고 있는 것인데요. 기술력의 차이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3,000톤급으로 개발한 도산 안창호함은 초도함 건조 이후 2년간 해군에 인도되어 실전 전투에 배치되기까지 수백 가지 시험 항목을 테스트했고 최대 깊이 수중잠항 시험과 수중에서 최장일수 시험에 단번에 통과했고 SLBM 수중발사 시험까지 단번에 성공했던 것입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하이쿤 잠수함의 장비 테스트 내용이 논란이 되자 추진룽 대만 해군 참모장은 국산 방어형 잠수함 하이쿤의 장비 테스트 항목 가운데 70여 개 항목이 무더기로 불합격했다는 일부 언론의 보도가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는데요. 추 참모장은 하이쿤 잠수함의 항구 정박 테스트 진도는 결함이 발견된 테스트 항목은 10여 개에 불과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과연 대만 밀리터리 언론들이 말이 맞는 건지 대만 해군 참모장의 말이 맞는 것인지 하이쿤 잠수함이 언제 시험 평가를 다 마치고 실전 배치되는가를 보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대만의 하이쿤 잠수함이라면 한국에서 도면을 빼내가 만들었다는 의혹을 샀던 잠수함인데요. 몇 가지 도면을 빼갔다고 한국의 최신 기술들을 따라갈 수 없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이 때문에 대만 언론들은 자체 기술로 잠수함을 만들고 한 번에 취역시켜버리는 한국의 기술력을 한껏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